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좌우로 와리가리 터는 거.
아, 아이고, 그냥 손이 실수해서 그런 거.
예 그러니까. 안 그러는 데바데 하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음.
그래요?
진짜.
정신없네.
고양이 고양이 뜨는데 저 지금.
그래요? 조심하세요.
예. 저 두근거리는데? 고양이 떴는디?
아!
뭐임? 뭐임?
제가 십 분 안에 끝낸다고 했잖아요. 그거임.
자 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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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분 안에 끝내는 플레이예요?
네. 아니, 맞아지 마요. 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알음. 도망갔다.
근데 마주 한 방이니까.
음.
뭐야. 와. 근데 똥이 구석에 박혔는데 그게 맞네. 초보 판정 안 좋아져가지고. <laughs>
음.
제가 너무 못했다.
여긴 맵이 좀 좁은가 봐요.
아, 여기요? 팔장이요? 도넛 모양이에요, 도넛.
피해 한 번 피했고. 아 뭐야 내려오자마자 칼 칼로 칼빵하는 게 어딨어 얘는. 떨어졌더니 바로 칼빵 넣네.
망했습니다, 망. 거기 콜드베스 귀엽게 앉아있네요.
아 뭐야! 아 나 회복 좀 해줘.
<laughs>
김친 신라면?
콜드베스 신라면. 뭐야, 웃기네. 제가 갑니다.
저 여기 그 접수대 안쪽에서 회복 중.
I'm coming.
서로 같이 치유해 줘야겠는데요 여기서?
아니요, 오고 있어요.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요.
가야 돼요? 어디로 가야 돼? 나도 몰라.
어딘가 님이 끌리는 곳으로.
여기 어때요? 여기 와 갖고 서로 치료하는 건 어떨까요?
거긴 모르겠고요. 우선은 가세요. 가야긴 하세요.
쟤 쟤 살려야 되지 않아요? 신 신라면?
어, 제가, 제가 살릴게요, 제가 살릴게요.
어 혼 혼자서 되시겠어요?
방심 전에만 살리면 돼요.
근데 쟤 로밍 그 캠핑하는 것 같은데?
어, 가서 못 살리겠다 싶으면 버리고.
음. 캠핑 무조 어 쫄로 가네. 같이 가면 되겠다.
아니요, 제가 살릴게요. 랄랄랄랄랄랄라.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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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라라라, 무서워. 라라라.
그런 그는 안전해. 그의 안전을 위해. 뭐야?
뭐야? 두 이걸 아니었지?
응. 저렇게까지 못하면 내가 어떻게
서로.
아이고, 친구야.
망한 거 아님 이거?
아니야, 아니야.
할만해요. 일단 하나 열심히 돌리고 있긴 합니다. 맞아줄 수가 없네 톱분은.
그렇습니다.
깎고.
아, 그래도 발전기 잘 돌리네. 그래도.
저 필요하면 부르세요.
안 돼!
저 한 번도 안 걸려서.
네.
제가
콜라콜라세.
제가 발전기 돌릴 게 아니라 그 구하러 다녀야 될 것 같은데.
방금 전에만 살리면 돼. 발전기 돌리다가 누가 안 살린다 싶으면 반피고 우리 오면은 가면
네. 하이.
아이 아이.
오는 것 같다.
내가 살려달라 하니까.
네 와요. 저 저 한 대. 안 맞았음. 피했고. 아 한 대 맞았고.
쫓아간다. 다시 돌아오면 돼. 딸딸딸딸딸딸딸딸.
네.
달달달달달.
어디 계시죠?
저 여긴데요?
저 치료 좀, 치료 좀.
자일 없어요? 아허.
치료 이거 박스가 제일 굳어 갖고 별로
어허. 어서 클로젯을 하셔야 합니다. 또 들고 와가지고.
그럼 됐어요. 이제 됐어요. 놔요, 놔요.
아니, 아니, 저 아하하하하.
애초에 처음부터 클로젯으로 시작할 걸 그랬나?
그렇습니다.
따라가면 발전소가 있는 데로 안내해 주시겠죠? 여기엔 없을 텐데.
여기 이 층, 이 층에 소리가 나는데 내가 여기 문을 안 뚫어놔서 조금 돌아가야 돼.
음.
저기 앞에 계단이 있네.
네. 쟤는 안 살려요? 짝 돌릴 텐데.
왜요? 네, 이제 두 번째.
이런 경우는 빨리 어 어 이러면은
어, 문 열어요, 문 열어요. 제가 살게요.
네 알았어요. 문이 어디로 가야 되지?
문 양쪽에 있어요. 아래, 아래 일 층 여기, 여기, 네, 일 층 있어요.
내려가야 되죠.
양쪽에 있어요.
열어볼게요. 여기 길 여기 길 내려가는 길이 있나? 어 맵 모르니까 너무 망할 것 같아요.
저한테 오네요. 왜 때려?
일단 문을 따겠 문을 따겠습니다. 문을 발견한 다음에 따야지.
하필 삼 분만 안 보면.
아씨 문 어딨는데.
<laughs> 일 층 그냥 가운데 양쪽으로 그냥 쭉 있어요. 그 길 가운데 정원.
아 저 만났음. 저 설 저 마 설마 만났음.
진짜요? 정원, 정원에서 복도로 나오면 바로 앞에 있어요.
아이고 죽겠다. 네 지금 정원 정원임 저. 아이고 아예
뭐지? 기다려요. 턱걸이잖아.
뭐 네. 그건 상관없긴 한데. 시간을 한 번 하나도 못 보여줬네. 자 회복하겠습니다.
문으로 갈고
문을 먼저 따시는 게 낫지 않나? 누가 구했어요 지금.
저 시계예요? 이쪽 문 따고 있어요.
아.
홀리 씨. 거기 문 따였어요.
아니요. 안 따였어요.
문 보면 빨간불 일도 안 돌아요.
저 정원으로 정원에 걸릴 듯.
저 공부터 해놨거든요. 저 온 곳에. 한 대 맞으면서 제가 제가 온 곳, 여기 앞에 제가 가는 거.
어디로 가야 돼요? 어디로 가요?
한 대 맞으면서 가고 있어요.
따라갈게.
제가 딸게요, 용어.
나이스.
아, 왜 그래요? 하지 마요. <laughs> 나쁜 거만 배워가지고.
아니 이거 왜 하지 말라는 거임. 이거 안 하면 이 게임 왜 함 진짜. 나 모르겠는데.
안 돼. <laughs> 아, 애들 살인마가 다 없어진단 말이야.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아, 그리고 게다가 얘는 초보잖아.
아.
초보는 안